안녕하세요. 원룸 집주인 아저씨 18년차 은퇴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원룸 사업으로 돈이 불어나는 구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의 과거 경험에 기반해서 원룸 사업을 하면서 돈이 계속 이제 불어나는 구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스노우볼이라고 아시죠? 워렌 버핏 형께서 말씀하셨는데요. 눈덩이가 처음에는 작았다가 점점점 굴리면은 어느덧 이제 집채만해진다는 건데요. 이제 제 얘기를 이제 해보면요. 2008년 1월에 저는 이제 제 2000년 대학교 여름방학 때부터 취직을 했는데요. 직장생활 이제 8년 동안 알뜰살뜰 이제 모아놓은 이제 1억 2천만 원이라는 돈을 가지고 대전 유성구의 한 조그만 동네에 있는 다가구 건물을 매수하고자 이렇게 했었는데요. 그 동네에서 이제 가장 이제 허름하고 그래서 이제 가장 저렴했지만 방이 16칸이나 돼가지고 상당히 저한테 그 당시 매력적으로 보였던 건물을 이제 매수하겠다고 이제 인감도장 들고 진짜 아무것도 모른 채 부동산에 이제 잔금 치러 이렇게 갔는데요. 진짜 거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겁도 없이 이제 등기까지 쳤는데, 그 당시 이제 건물 가격은 이제 깎고 이제 깎아가지고 이제 3억 7,500만 원까지 이제 최종 조율되었고요. 저는 이제 그동안 모아놓은 돈 1억 2천 이제 딸랑 들고 이제 건물을 매입했으니까요. 당시에 이제 전세가 이제 많이 이렇게 껴 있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제 거의 이제 이 사진과 같이 거의 대부분 다 전세고요. 이제 월세 4칸 그리고 한 칸은 제가 이제 이사 이제 여기 입주하게 되었는데요. 그 건물이 이제 워낙 허름해가지고 이제 월세로는 이제 방이 잘 안 나가니까 그 이제 전주인이 이제 거의 이제 전세로만 이제 채워놓은 상황이었는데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이제 등기를 치러야 되니까 이제 뭐 돈도 없고 하니까 기존에 저도 원룸 전세를 살고 있었거든요. 그 전세금까지 다 빼가지고 이 등기 치는데 다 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칸이 거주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이 건물을 이제 매수하게 된 이후부터 이제 제 월급 회사 다녔으니까 월급은 계속 나오는 상태고, 이제 한 달에 이제 추가적인 수입, 그 당시 원룸 한 칸에 대략 20만 원 정도 들어가 있었거든요. 이제 추가 수입이 한 이제 80만 원 정도 이제 나오는 상태로 이제 이 원룸 사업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이제 저는 이제 계속 월급을 계속 모았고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돈이 모이면 이제 기존 전주인이 이제 이렇게 받아놓은 이 전세를 이제 만기가 되면은 저희 전세로 이제 추가 연장을 하지 않고 이제 내보내고 이제 제가 이제 깔끔하게 이제 셀프로 이제 수리를 해가지고 이제 월세를 바꾸어서 이제 임대를 이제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시 그 원룸 한 칸이 전세 2,500만 원 정도에 이제 이게 전세 2,500만 원 정도에 그 지금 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이거를 이제 월세로 바꾸면은 그 보증금 500에 월세 30만 원 이 정도는 이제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저는 이제 보증금은 어차피 나중에 받는 거니까 이제 최종적으로 결과적으로 투입된 현금이 이제 2천만 원이 되는 건데요. 이제 그 2천만 원이라는 현금이 있으면은 이제 저는 이제 기존 절세를 이제 기존 전세를 이제 월세로 바꿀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한 달에 이제 30만 원씩 이제 받게 됐으니까 이제 1년이면은 이게 360만 원이죠. 360만 원이라는 된 돈인데 이게 제가 투자한 금액은 2천만 원이니까 그 연세 360만 원이라는 돈은 이제 수익률로 계산해 보면은 이제 18% 수익률인 겁니다. 이게 지금도 이제 말도 안 되게 높은 이제 수익률인데 그 당시에도 역시 뭐 저한테는 이렇게 엄청나게 좋은 수익률이 아닐 수 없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계속 이제 반복을 하게 되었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월세를 한 개 바꿔놓고 나니까 이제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저는 이제 계속 월급을 모을 것이고 이제 점점점 월세로 나오는 방 개수, 월세로 이제 전환된 방 개수가 점점점 많아지게 될 거죠. 이제 그렇다 보면은 이제 기존보다 돈이 조금 더 2천만 원이라는 돈이 더 빨리 모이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돈이 덜 모일 때도 있었는데 이제 돈이 덜 모인 상태로 이제 전세 만기가 이제 되는 방이 나오면은 전 이제 추가 이제 연장을 하지 않고 이때는 이제 마이너스 통장도 이제 활용하게 됩니다. 이제 이게 지금 지나고 보니까 이게 직장인한테는 치트키 같은 건데요. 이게 잠깐 쓰고 다시 갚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제가 이게 지금 퇴직한 상태라 가지고 이게 얼마나 큰 혜택인지 지금은 이제 체감하게 되는데요.
제가 뭐 아무리 뭐 재산이 많고 뭐 신용도가 아무리 좋고 임대 수익이 이렇게 뭐 아무리 많아도 이제 은행에서는 명확한 직장이 있지 않으면 이제 마통을 만들어주지 않거든요. 그리고 뭐 오히려 있는 이게 마이너스 통장까지 이제 계약 만료가 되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연장을 하지 않고 그냥 이제 종료시켜줘 버립니다. 여하튼 이제 마통 이제 뭐 찬스까지 쓰면서 저는 이제 신나게 이제 전월세 전환을 이제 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전세는 이제 점점 이제 줄어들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월세가 이제 점점점 많아지게 되는 상황이니까 이제 현금 흐름이 이제 점점 커지게 되고, 그렇다 보면은 이제 돈이 모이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하는 속도가 뭐 기존에는 뭐 6개월씩 걸리던 게 이제 지금은 뭐 두세 달이면은 새로 이제 이 정도 돈을 모을 수 있는 그 속도가 되듯이 이제 점점 빨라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 18%로 이제 수익률로 이제 모인 돈들이 이제 또다시 또 하나의 이게 18% 수익률을 저는 월세를 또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이게 무한 반복되는 거고, 이게 그 글로 배웠던 이제 복리 효과고, 그걸 제가 이제 직접 체험하게 되었고, 이게 앞에 제가 워렌 버핏 형께서 말씀하셨던 그 스노우볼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바로 스노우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복리의 이제 선순환이라고 이렇게 적어놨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뭐 18% 수익률, 월급, 은행 마이너스 통장 이렇게 했더니 몇 년 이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새 전세는 전부 없어지고 이제 전부 다 이제 월세로 바뀌게 되고요. 저는 이제 결혼하게 돼가지고 이제 기존에 제가 살던 데도 이제 월세도 바꾸고, 저는 이제 결혼해서 이제 아파트로 이제 이사를 하게 되었죠. 이게 결과적으로 이제 3억 7,500만 원짜리 건물에서 이제 월세가 한 480만 원 정도 나오는 거니까 이제 뭐 이거는 뭐 세금도 별로 없고요. 그 웬만한 수리는 제가 그 셀프로 수리했고, 그러다 보니 뭐 나가는 돈도 별로 없고 해서 고스란히 다 쌓이게 됐는데요. 이게 수익률로 따지면은 거의 이제 19%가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제 어떤 상황이 되겠습니까? 이제 건물 한 개가 이제 웬만한 그 대기업 그 과장급의 그 연봉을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그 당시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와, 이거 되는 건데, 이거 되는 사업인걸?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게다가 또 직장을 계속 다니면서 이게 좀 이제 부지런하고 그리고 뭐 놀러 안 다니고 하면은 충분히 가능한 거였거든요. 이렇게 이제 10년 정도를 이제 직장생활 다니면서 이제 원룸 이제 사업을 하다가 보니까 이제 아래 사진과 같이 이제 건물 3개가 어느덧 이제 제 명의가 이제 되어 있었고요. 이게 어느덧 저 말고도 이제 대기업 정도의 대기업 다니는 그 과장 정도의 그 우군이 나한테 돈을 계속 벌어다 주는 게 이제 3명이나 생기게 된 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기반으로 제가 45살 때 남들보다 좀 이른 나이긴 한데요. 사실 또 더러운 꼴도 안 보고 대기업 부장이란 자리를 때려치우고 나올 수 있는 이제 기반이 이제 생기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이게 원룸 사업으로 이제 돈이 불어나는 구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첫 번째는 복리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강력하다는 거고요. 이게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부를 쌓으려면은 이 복리 효과는 반드시 만들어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직장인이니까 이제 꾸준히 월급이 들어오잖아요. 이제 꾸준한 이제 월급까지 이제 계속적으로 재투자하게 되면은 더욱 이제 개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직장인에게만 있는 이제 우군이죠. 이 마이너스 통장은 이제 재테크하는데 반드시 유용하게 이제 사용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앞서서 이렇게 전세가 많은 건물을 이제 매입했다고 했는데요. 이게 사실 전세라는 게 어찌 보면은 이자가 없는 대출인 거죠. 이자 대신에 제 재산의 일부를 남에게 대여해 주는 거죠. 이게 빚이기 때문에 사실 이 전세 만기가 이제 한꺼번에 도래하게 되면 도래했는데 제가 현금이 없으면은 이거 경매로 넘어가서 이게 전재산 날리게 되는 수도 있거든요. 이게 또 주의해야 할 점이니까 요거 이제 투자를 하실 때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하셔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긴 시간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구독하시면은 제가 그동안 18년 동안 그 집주인 아저씨 하면서 각종 노하우 같은 거를 공유할 테니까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